함수 에프엑스는 모든 실수 x에 대하여 에프엑스 더하기 사가 에프엑스고 그리고 다음과 같은 식이 네. 그러면 방정식 에프엑스는 n분의 일 x의 서로 다른 실근의 개수가 열한 개가 되도록 하는 모든 자연수 n의 값의 합을 구하라는 건데, 그러면 우리가 에프엑스를 먼저 그려보면은 여기를 마이너스 이라고 하면은 대략 이런 식으로 그래프가 그려질 거야. 그래서 지금 주기는 사니까 이 모양이 계속해서 반복이 되겠지. 그러면은 결국 치역은 마이너스 일하고 이 사이의 값이 되겠지. 대략 이렇게 돼서 이 사이를 이 그래프가 왔다 갔다 할 거야. 그리고 n분의 일 x라는 그래프를 그려보면은 대략적으로 이렇게 그려지겠지. 근데 얘는 원점 대칭이고 지금 실근의 개수가 열한 개여야 되니까 이미 여기에서 하나 만났지. 그러니까 오른쪽에서 이미 다섯 개가 되면은 그러면은 무조건 실근의 개수가 열한 개가 될 거야. 그러면은 여기서 하나, 둘, 셋, 넷, 다섯이면 되겠지. 그러니까 이 n분의 일이라는 애가 여기서 아래로 가고 그리고 두 번째에서 여기서 올라가면 되겠지. 그러면은 하나, 둘, 셋, 넷, 다섯이 될 테니까 그러면 지금 여기는 x 일 일이고 여기는 사를 더한 오 일, 여기는 구 일, 그리고 여기는 십삼 일이 되겠지. 그러니까 구분의 일, 구, 미안해. n분의 구가 일보다는 작아야 하고 그리고 n분의 십삼이 구보다는 커야, 아, 일보다는 커야겠지. 그러니까 n이 구보다 크고 십삼보다 작다. 그러니까 십, 십일, 십이가 돼서 그럼 모든 자연수 n의 합은 삼십삼이 되는 거겠지.